고무신 한 짝. 개구쟁이 용우 눈에는 가을 하늘이 참 곱습니다. 길 가장자리로 가냘픈 코스모스 꽃 몇 개가 한들거립니다. 학교 운동장에 아이들이 모여 웅성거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용우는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한쪽 신발이 벗겨졌습니다. 신발을 주워들고 뛰었습니다. 가쁜 숨을 헐떡거리며 선생님 눈을 피해 아이들 옆에 끼어들었습니다. 열중 쉬었! 차렷! 그럼 지금부터 용의 검사를 할 테니 단정히 서 있도록. 선생님은 앞줄부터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매주 목요일이면 늘 하는 행사였습니다. 용우는 이날이 가장 싫었습니다. 옷을 자주 사입지 못하는 데다 장난이 심해 늘 어딘가가 찢겨져 있거나 단추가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정수, 너 세수 안 했지? 아닙니다. 했습니다. 정말? 네! 셋째 줄에 서 있는 정수였습니다. 얼굴이 검고 어동눈이라 늘 세수를 안 한 것 같은 아이입니다. 마침내 선생님 용우 앞, 선생님이 용우 앞까지 왔습니다. 선생님은 용우를 보더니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이게 뭐냐? 벗어봐. 선생님은 용우의 다 떨어진 오른쪽 신발을 집어들었습니다. 이것도 신이냐? 선생님 목소리가 어찌나 컸던지 아이들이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용우는 얼굴이 빨개져 발가락만 꼼지락거릴 뿐 말이 없었습니다. 한 짝은 말짱한데 한 짝 이런 걸 보니 장난치다 잃어버렸지? 선생님은 떨어진 고무신으로 용우의 머리를 토닥거렸습니다. 아이들이 와 웃었습니다.
선생님은 산골 학교로 발령이 난 게 영 못마땅했습니다. 도시가 좋은데 재수없어 산골 학교로 왔다고 곧잘 푸념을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농사일 거들라고 툭하면 결석을 시키질 않나? 일 년 가야 얼굴 한번 보여주기를 하나? 교육에 무관심한 학부모님들. 아이들은 장난이 심하고 손발이 거칠고 옷차림은 지저분하고 그리고 웬 욕은 그렇게 하는지 못마땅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선생님은 용우에게 톡톡이 벌을 내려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꿇어앉아! 용우는 땅바닥에 꿇어앉았습니다. 아이들이 낄낄거리며 웃었습니다. 니들 죽어! 용우는 선생님이 보이지 않는 틈을 타서 낄낄거리는 아이들에게 주먹을 흔들어 보였습니다. 그럴수록 아이들은 날름 혀를 내밀며 약을 올렸습니다. 운동장에는 용우 혼자 꿇어앉아 있었습니다. 교실로 들어간 아이들이 창문을 열고 고개를 내밀고 놀려댔습니다. 공부 시작종이 울리자 창문이 닫히더니 곧 조용해졌습니다. 용우는 무릎이 아파 자세를 편하게 고쳐 앉았습니다. 손바닥으로 몇 번 땅을 쓸다 돌멩이를 주워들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첩첩 산비탈 오두막살이 몇 채가 모여 사는 동네가 있습니다. 학교가에 좁다란 신작로가 꼬불꼬불 십리쯤 뻗어 있습니다. 봄이면 산나물, 여름이면 버섯, 가을이면 약초를 캐서 살아가는 밤골이라는 가난한 동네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이었습니다. 밤골 아이들이 책가방을 메거나 끼고 십리길을 걸어 동구 밖까지 오니 해가 벌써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야! 점심 먹고 고기 잡으러 가자. 용우 말에 아이들 모두 좋다고 했습니다. 그럼 점심 먹고 가재골 방죽 밑으로 모이는 거다. 일하러 가는 놈은 배신자다. 알았지? 용우는 찬물에 밥을 말아 열무김치를 걸쳐 후다닥 비우고 가재골 방죽 밑으로 뛰었습니다. 희균이는 신이 났는지 신발을 벗어 헌 양동이를 두들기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영철이는 대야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등 뒤 옷 속에 바가지를 넣어 덩실덩실 곱사춤을 추었습니다. 아직 타작을 못한 벽가리들이 듬성듬성 쌓여 있을 뿐 허수아비가 헌 나이론끈과 함께 흔들거리며 추임새를 넣었습니다. 방죽 아래로 논에 물을 끌어들이기 위해 파놓은 봇도랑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봇도랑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작은 송사리들이 도랑물 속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가 좋겠다. 용우는 어디서나 대장이었습니다. 야! 너희들 흙을 가져와! 용우 말에 남자아이들은 떼장을 벗기고 아이들은 날랐습니다. 용우는 바지를 허벅지까지 걷어올리고 도랑에 들어가 흙을 받아 차곡차곡 둑을 만들었습니다. 용우 이마, 이마에 땀이 났습니다. 둑이 막히자 아이들은 물을 퍼내기 시작했습니다. 욕심이 많은 희균이와 갑식이는 양동이로 물을 푸느라 곱절로 힘이 듭니다. 영철이와 정용이도 질세라 세숫대야를 부지런히 놀립니다. 종순이도 신을 벗어 들고 물을 푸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얼굴에 튀기도 하고 옷을 적시기도 했습니다. 물이 바닥을 보이자 붕어들이 흰 배때기를 뒤집고 아가미를 활활 벌리며 숨을 할딱거립니다.
야, 이놈 봐라. 한 뼘이나 된다. 제삼이가 커다란 붕어를 두 손으로 움켜잡고 들어보였습니다. 아이들은 붕어, 메기, 피라미, 모래무지, 미꾸라지, 장어 등 뻘을 잔뜩 뒤집어 쓴 물고기들을 잡아 그럭에 담았습니다. 아이들은 고기를 잡는데 정신이 팔려 해, 해가 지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때입니다. 이쪽에 막아놓았던 또랑물이 샥 하는 소리와 함께 무너져 내렸습니다. 양동이 건져라! 용우가 떠내려가는 세수대야를 힘껏 움켜쥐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수남이가 재빨리 양동이를 건졌습니다. 어머, 내 신! 종순이가 애마디 소리를 지르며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종순이가 신발 한 짝을 주워들자 다른 한 짝이 물에 휩쓸려 버렸습니다. 모두들 제 앞가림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양동이가 저만큼 떠내려가기도 하고 대야에 담아두었던 고기가 물에 휩쓸리기도 했습니다. 용우가 떠내려가는 고기 바구니를 제일 빨리 건져내자 붕어 몇 마리가 기적을 만난 듯 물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이 터지는 바람에 속옷까지 모두 젖었습니다. 아이들은 추위에 발발 떨었습니다. 종순이는 신발 한 짝을 들고 훌쩍훌쩍 눈물을 흘렸습니다. 몇몇, 몇몇 아이들이 종순이 신발을 찾으느라고 물속 여기저기를 더듬어 보았지만 신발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둠은 더욱 짙게 깔리고 동네에도 하나 둘 불이 켜졌습니다. 아이 추워. 내일 날 밝으면 찾고 빨리 가자. 아이들은 종순이 눈치를 살폈습니다. 종순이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재작년 새어머니가 오신 뒤론 언니들까지 얼마나 쌀쌀해졌는지 모릅니다. 신앙컬레를 사려면 나무를 두 짐이나 해야 팔아야 하는데 바람이 불 때마다 젖은 옷이 찰싹찰싹 몸에 달라붙어 오들오들 떨며 아이들은 한 발 한 발 동네 어귀까지 왔습니다. 아이들은 바람을 막아주는 담벼락에 붙어 고기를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종순이 몫이야. 용우는 종순이에게 크고 좋은 놈을 골라 특별히 많이 주었습니다. 누구 하나 불만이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여전히 종순이 눈치를 보며 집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헌 비닐봉지에 고기를 싸 가기도 하고 그릇이 없는 아이들은 낌지에 꿰어 가거나 고무신 두 짝에 담아가기도 했습니다. 용우도 집으로 갔습니다. 학교 갔다 왔으면 나무라도 해야지. 그놈의 고기. 밥을 주냐 옷을 주냐. 어머니는 용우를 보자마자 꾸짖었습니다. 힘들게 일하시는 어머니 몸보신해 드리려고 특별히 잡아왔는데. 용우는 코를 씩씩 불며 방으로 들어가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원 새끼가 넉살 하나는. 어머니는 용우를 흑혀보며 밥을 가득 퍼주었습니다. 용우는 정신없이 밥을 퍼넣다가 불쑥 종순이 생각이 났습니다. 억지로 고기 낌지를 주어 주긴 했지만 담벼락에 붙어서 훌쩍거리는 종순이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용우는 밥을 대충 먹고 종순이의 사리문에 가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니 인연이 어디 가서 안 오는 게냐? 남 자식이라고 눈치나 해서 그런 것 마냥. 종순이 새어머니였습니다. 용우는 가재골 반죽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도, 도랑거리는 물소리에 머리털이 곤두서고 숨죽여 따라오는 발소리에 겁이 나서 제, 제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그러자 발자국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 내 발자국 소리였구나. 낮에 고기를 잡던 호랑 가까이 가자 슬프게 속으로 숨죽여 우는 종순, 종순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종순아! 용우가 부르는 소리에 종순이가 다가왔습니다. 왜 안 들어가고 집에서 찾더라. 어서 가자. 용우가 종순이를 잡아 끌었지만 종순이는 도리질입니다.
잠시 뒤에 종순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용우야, 사람이 죽으면 별이 된다지? 종순이는 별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생각나는 모양입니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컹컹 들려왔습니다. 종순아! 언니들이 종순이를 찾는 소리였습니다. 종순이는 논둑 밑으로 숨었습니다. 그리고 눈물이 가득 찬 눈으로 별만 쳐다봅니다. 신 찾으면 갈래? 용우가 묻자 종순이가 고개를 끄덕거리며 용우를 쳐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종순이의 눈은 눈물에 젖은 슬픈 별이었습니다. 구름 낀 하늘에 숨어 다니다가 얼굴을 들켜버린 별. 용우는 얼른 얼굴을 돌렸습니다. 산 사람은 산 사람 신은 안 떠내려간다더라. 어디 한번 찾아볼게. 용우는 바지를 걷어붙이고 도랑으로 들어갔습니다. 캄캄한 밤일수록 물은 정말 하얗게 보입니다. 종순이는 도랑가에서 물끄러미 내려다보았습니다. 용우는 물속을 열심히 헤집었습니다. 쉬쉬 젓기도 하고 발을 더듬어 보기도 했습니다. 종순아! 종순이를 부르는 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종순이는 뚝가에 웅크리고 숨어버립니다. 야! 여기 신이 있다. 봐 있지? 용우가 까만 고무신 한 짝을 들여 보였습니다. 정말? 그래! 용우는 신발을 들고 나와 물기를 탁탁 턴 다음 종순이에게 건졌습니다. 이건 내 신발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커. 신발은 철퍼덕거렸습니다. 고무가 물에 불러 커졌을 거야. 분명 너, 너 거야. 신을 찾았으니 빨리 가자. 용우는 종순이 손을 끌어잡았습니다. 종순이 신발 끄는 소리가 어둠 속에서 철퍼덕 철퍼덕 소리를 냈습니다. 종순이네 집 살인문에 왔습니다. 집 안에 켜놓은 불빛이 살인문 밖으로 비치고 있습니다.
종순이는 다시 한번 신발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용우가 오른쪽 신발을 안 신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용우야, 너 신발은? 용우는 얼른 오른쪽 발을 왼발 뒤로 감추었습니다. 신발을 집에다 벗어놓고 왔어. 발가락에 가시가 박혀 신발을 신을 수가 없거든. 발가락에 가시가 박혔다고? 어디 좀 봐. 괜찮아. 이젠 곧 나을 텐데. 빨리 집에 들어가. 어서. 용우는 종순이를 살인문 안으로 떼밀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종순이도 손을 흔들었습니다. 집으로 뛰어가는 용우 마음은 날아갈 듯 가벼웠습니다. 이 자식 봐라. 여기가 네 집 안방이냐? 빨리 무릎 꿇지 못해? 용우는 그림에 정신이 팔려 수업이 끝난 줄도 선생님이 온 줄도 몰랐습니다. 용우는 얼른 그림을 지우며 선생님을 보고 비시시 웃었습니다. 쉬는 시간이라 이 교실 저 교실에서 쏟아져 나온 아이들이 둘러쌌습니다. 왜 그러고 있니? 반이 다른 종순이가 자초지종을 몰라 물었습니다. 응, 말썽꾸러기라서. 용우는 아무 일 아니라는 듯 싱긋 웃었습니다. 이 녀석 벌을 서면서도 뻔뻔스럽기는. 빨리 일어나 교실로 들어가. 고맙습니다. 선생님은 꾸벅절을 하는 용우에게 군밤을 한 대 먹였습니다. 둘이서 있던 아이들이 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가 청작빛 하늘에 떼구르륵 굴렀습니다.